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투 도슬레이어 편, 도슬편 아누비스 팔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신 분들 오른쪽 밑에 오른쪽 위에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면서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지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이, 좋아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앵벌이 특집 되겠습니다. 자, 앵벌이 장소 어디 어디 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앵벌이 특집으로 소개할 곳은, 자, 제가 라센의 성 소개해드렸고 루페르섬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초보자분들, 그리고 중급자분들도 괜찮아요. 네, 고수분들도 괜찮은, 초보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갈 수 있는 지하실험실 앵벌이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그 라센의 성, 루페르섬, 지하실험실마다 이십 분씩 실험을 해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라센의 성이 루페르섬을 누르고 제일 탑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과연, 어, 지하실험실 A는 어떤 정도의 템 파밍이 이루어지며 어떤 정도의 값을 벌어주게 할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어, 방-, 누구죠? 방금 누구예요? 아, 나 잘못 눌렀어. 아, 나 이런 예능신. 아, 짜증나네. 자, 지하실험실 입구 들어갑니다. 들어갈게요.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Gladiator, Potential Explosion, Ghost Blade, Charging Power 이렇게 버프를 덕지덕지 발라줍니다. 화떡녀가 아니라 버떡남, 예, 버프 떡칠한 남자, 버떡남이 되어주고, 자, 펫이 바뀌었죠? 네, 지금 카-, 카밀라 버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카밀라는 지금 만렙이 됐잖아요. 지금 제가 새롭게 입양한, 어, 토륨 러피언 있어요. 예, 유기견이었는데 제가, 아, 유기몬이었는데, 예, 제가, 어, 영입을 해가지고 키우고 있습니다. 실은 우리 지인이신 우리 십이 마스터님, 즉, 어, 다크에덴 아이디 리샤인쇼스님께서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어? 옆에 또 있네요? 얘는 Infected 악티움 러피언이고 얘는 토륨 러피언이네. 암컷이에요, 수컷이에요? 차전자님? 아, 이게 교배를 이렇게 시키면은 둘째가 나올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교배 생각 있으신가요? 결혼을, 예. 아, 결혼시켜주면, 네, 좀, 그, 돈 벌 수 있지 않나. 어? 자, 입장했습니다. 자, 지금 여섯 시 반인데 이십 분 동안 얼마가 벌리는지 실험 들어갑니다. 펫 레벨 올리려면 풀배우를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이거 펫 경험의 모래시계 먹었고, 또 먹을 만한 게 있나? 먹을 만한 게 없을 텐데, 펫에 대한 게. 장바구니. 경험의 모래시계는 지금 먹었죠? 트래블은 아니고 풀배를 할 수 없겠는데? 어, 야, 벌써 쓸고 가셨네요. 야, 빠릅니다. 그렇죠, 네. 자, 마락스, 뭐 이런 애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쓸어주시고.
좋은 템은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어요. 야, 뭘 왜 안 들어가? 예. 그렇죠. 네, Dragon Hurricane 뿌려주시고, Blade Eruption, Eruption 뿌려주시고. 아, 빨라요. 자, 필요한 템들만 빨리 보고 없으면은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아, 스피드 좋았어요. 자, 연속적으로 스킬을 바꿔주시면 이렇게 빨리 연속기가 나갑니다. 명장의 추노 콤보 검색을 해보시면은 제가 도슬레이어 연속기와 콤보를 올려놨습니다. 뭐 완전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쓰시면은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다크에덴 유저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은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뭐 이제 밀집 구간이에요. 지금 정체 구간입니다. 올림픽대로네 거의. 나가죠. 네. 조금 네 아쉽긴 한데 여기서는 또 이제 승지템이 안 나왔네. 뭐 어쩌습니까? 괜찮, 괜찮겠죠? 어, 야, 뱉어놓고 가지 말고. 그렇지, 좋아요. 자, 몸몰이 해주시는 거죠, 앞에서. Magnet Eruption. 네, 어이, 공격하는 거 봐, 내 펫이. 귀요미. 귀요미. 잡아줘! 아이, 좋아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게 썩은 바지. 야, 이거 뭐, 아웃도어 아니야, 아웃도어. 아, 이런 것만 나오면 어떡해. 좀 속상합니다. 네, 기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하 실험실. 되게 잘 벌린다고 해가지고. 그렇지. 빨리 잡아, 뭐해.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자, Magnet Eruption 뿌려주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어, 좀 많이 좀 잘 얼렸으면 좋겠는데. 네, 그, 성과가 좀 별로 안 좋네. <laughs> 죄송합니다. 운이 좀 따라주길 바라면서. 자, Magnet Eruption, Blade Eruption도 뿌려주고요. 그렇죠. 어, 의외로 안 나오네, 승리템이. 앞에서 드신 건지 모르겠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 몸몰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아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호돌이님 어서오세요. 그렇지. 아, 나이스 샷. 유물 크리스탈 먹어주고. 아, 좀 약간 <laughs> 실망스러운데 라센 혜성이 짱이다. 무조건 라센 혜성이 짱이네. 투버 푸전 부탁드릴게요. 투버가 왜 이렇게 빨리 꺼지지 이게? 아까 했던 거라 그런가? 그렇지. 나이스. 자, 마그네틱 풀어주고 다시 한번 Blade Eruption.
네, 한 번 더 여기서 뿌려주시고. 드디어 나왔네요. 자, 승직템 드디어 나왔습니다. 살러리 부츠? 이거 뭐지? 이거 아니고. 네, 자, 이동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투버프 너무 감사해요. 아이, 좋아요. 아, 고생 많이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손주가, 아, 손주는, 네. 그렇지. 뭐, 쓸고 갔나? 애들이 왜 이렇게, 아, 크리스마스라서 지금 애들이 없는 건가요, 지금? 어딜 간 거죠, 지금 다? 아, 다들 클럽으로 향했을까요? 나이트 클럽으로 향했을까요? 어디로 간 거야, 애들? 잠깐만. 내 펫이 안 꺼내졌었나? 어, 이제 나왔네. 아, 약간 꺼냈어요. 꺼냈는데 지금 한번 눌러가지고. 그렇지. 잡아줘. 네. 자, 지금 쓰러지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 종이 쪼, 종이, 쪼- 종이 비행기예요. 거의 뭐 종이 쪼가리라고 보시면 되고, 얘네들 약하니까 우리 초보자분들 레벨 이백만 맞추고 오셔도 충분히 잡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라센의 성이 탑이네요. 네, 무조건. 돈 벌면 뭐 하냐고요? 강화, 강화해서 이제 템 맞춰 가시면 됩니다. 역시 모든 게임이 그렇듯이 돈을 벌어야 돼요, 일단. 프루스닉 블리지. 아이, 썩은 거. 마운트 고글 나이스. 안 나오고, 어, 자, 니들 했죠? 네. 아, 감사합니다. 몬몰이 너무 감사해요. 사실상 몬몰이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데, 자, 과연 얼마나 걸리게 될지. 또 좋은 팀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택티컬 스카우트 나이스다. 어? 즉, 방금 내가 먹은, 먹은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음, 음. 네, 없어, 없어. 없으면 빨리 가고. 그렇지. 이리야! 야, 여기서 파티네. 아, 그렇지, 나이스. 아, 녹습니다, 애들. 아, 얘도 별로고요. 잡아줘? 오케이. 됐어. 아, 별로네. 어, 약간 좀 실망, 실망. 그렇죠. 야, 이거 많다. 좋아요. 자, 과연 얼마가 모일까요? 궁금합니다. 여기가 이억이 보인다면은 진짜 여기가 추천인데, 이십 분에 라센의 성 일억이 모였거든요. 제대로 하면은 한 이억 정도 모일 수 있고 하는 건데, 그 수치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못 나가고 있어, 왜. 그치. 빨빨빨빨빨빨. 야, 여기서 또 이렇게 파티를 벌이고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Magnet Eruption 뿌려주고. 그렇죠. 자, Bleed Eruption. 한우스 쪽으로 가요. 한우스요? 한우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월레트 체인이다. 어, 오케이, 먹었다. 오케이. 저 일주일 만에 눈 팔 찍음. 아이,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일주일. 어, 사실상 제 명장티비 유튜브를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성서전과 페르나 점령전만 잘 참여하셔도 한 번에 그냥, 아, 눈! 아, 눈이면은, 어, 그렇구나. 어, 아, 잠깐만. 아, 저쪽으로 옮기셨구나. 아, 이렇게 옮기는 게 있었네. 한우수에게 이동. 야, 이거 다 드셨구나. 여기 누가 있나? 와, 대박. 야, 애들. 노다지, 노다지. 그렇죠. 네. 잡아주고. 일주일에 눈 팔이면은 빠른 건가? 어, 예, 예, 축하드립니다. 프타 개념으로 생각을 했었네요. 눈 팔이면은 네, 일주일에 그 정도면은 괜찮으신 거네. 잘하셨네요. 안 웃진 거 몇 달이요? 한 달? 아, 두 달 봐야겠네요. 제가 방송하니까 어쩔 때마다 이거 한 번씩 하는 건데, 어쩔 때가 아니라 이제 성서전과 점령전 있을 때 위주로 하는 건데요. 이게 뭐야, 이거? Explosion? 아, 이거 아니다. 빨리. 이리야! 삼 차 승직 힘드셨긴데가 뭐예요? 예, 채팅을 제대로 해주세요. 무슨 말씀인지. 야, 어서와, 어서와, 일로와. 야, 얘 뭐하고 있어, 얘들아. 자, 맘마 먹자. 아, 물론 저승으로 가는 맘마. 맘마. 아, 순삭. 웨스턴 벨트 먹어주고. 오케이, 자, 찼다. 빨리 옮겨야 돼. 자, 과연 얼마가 모이게 될까요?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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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좋아. 나이스 샷. 아, 나이스. 엠피 흡수도 돼서 어, 엄청 짱짱하다. 야, 이거 나이스다. 와! 야, 이거 노다지네, 노다지. 빨리 잡아, 야, 잡어. 아, 콧물이 다 나오네. 어우, 야. 그렇죠, 네. 아, 좋아요. 빨리 먹어야 돼. 서베트 넣고, 네. 어, 되게 빨리빨리 드시네요.
하르페 아니고. 그렇지. 가자. 올라가자. 자, 위쪽에도, 야, 엄청납니다, 지금. 아, 그렇지. 아, 네, 녹아요. 입구막기, 테란 입구막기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스타크래프트. 야, 묵직들 날려주시고, 네, 아이, 좋아요. 아, 근데 성과가 별로 없네. 리하요, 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붕 가지고, 그렇죠. Magnetic Eruption 뿌려주고, 네, Burn Flesh Walk, Blaze Walk, Blade Eruption 뿌려주시고, 그렇죠. 아, nice. 안 나오네, 잘. 까비. 자. 자, 지금 시작한 지 십 분 지났습니다. 자, 과연 이십 분 만에 얼마를 벌게 될까요? 좋아. 야, 야, 뭐 오크랑 싸우는 것 같아, 지금. 와, 녹는다, 녹아. 육백 장 질렀네요. 육백 장을요? 어디다가 질렀어요? 육백 장을 어디다가 질렀어요? 어, 안 나왔다. 아, 까비. Western Belt다, Western Belt. 아, 이거 아니야. Western Belt 별로. 월의 체인이 좋고요. 그렇지. Nice shot. 아, 좋아요. Nice. Luminous Gauntlet 챙겨주고, 오케이. 메시 스킬, 메시 스킬, 메시. 아이, 좋아요. Nice. 아, 이게 바로 정답! 정답! 아, 좋습니다. 오, 얘 뭐, 다양한 스킬 쓰네, 얘들. 서커스 하러 보여주는 건가, 지금? 지금 카메라를 의식하고 좀 다양한 스킬을 써주는 것 같아요. 카테리나의 십자가? 이게 뭐야? 아, 모바일 게임에다가요? 야, 통이 엄청 크시네요. Magnetic Eruption 뿌려주고, 자, Blaze Walk. 네, 좀 뚫, 뚫자, 여기 좀. 아. Magma Detonation 별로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케블라트 아니고, 네. 아, 우리, 어, 세 명이 정말 빠른 어떤 그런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것도 뿌려주고, Magnetic Eruption 한번 뿌려주시면은 끝. 메비우스? 가자. 아, 여기서 다 드시고 계세요. 같이 먹으십시다. 같이, 같이. 야, 이거 지린다.
와, nice. Magnet Eruption, Blade Eruption. 네. 자, 과연 이십 분에 얼마를 벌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그렇지. 스피드가 생명이거든요. 메쉬 스킨 하나 또 먹어주고. 여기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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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없어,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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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랴! 사냥 잘하신다. 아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많다. 빨리 가, 빨리. 안 박힐 때도 있나 보다, 이게. 어, 야, 엄청 많아요, 지금. 어, 일로와, 일로와. 우쭈쭈, 우쭈. 일 번, 이 번 갈겨주시고. 그렇지. 아, 네. 싹쓸이 됩니다. 공격형 폭주였죠? 좋아요. 네. 그렇지. 아, nice shot. Mount goggle 챙기고. 자, 넣읍시다. 빨리 챙겨! 웨스턴 벨트 버리고, 월의 체인 챙기고. 아, 아, 벨트는 안 되구나. 이런. 비켜, 야, 비켜, 비켜. 블레이저 오케이 챙기고, 크루시스 챙기고요. 아, 지금 좋아요. 자, 손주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손주 눈치채시나요? 아, 손주는 네. 저 멀리. 어치, 좋다, 야. 아, 여기 어디, 어딜 가도 되게 많네, 사람이. 아, 이게 몬스터가. 야, 겁나 많다. 야, 이거는 명량인데요, 거의. 야, 이거 진짜 뭐 농성이야. 노동조합이야, 노동조합. 폭동이 일어난 것 같은데요. 야, 엄청나다, 지금. 몬스터는 녹아가고, 아이템은 쏟아지고. 그렇지. 아이, 좋아요. 자, 보자. 듀오 카포 주워주고. 자, 월의 체인 한번 주워주고. 됐어, 가, 가. 어, 가. 자, 갔다가 이동을 해준 다음에, 야, 떼거지네요, 정말. 야! 와, 지하철 이 호선이야. 야! 와, 좀 나갈게요! 지나갈게요! 내려야 돼요.
이번 역은 십삼역, 십삼역입니다.
야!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당고개나 사당, 광명으로 가실 고객은 이번 역에서
야, 엄청.
줄까라 그래.
This stop is
야, 엄청납니다. 어.
You may exit on the right. You may transfer to the blue line, line number four.
Blood Eruption 뿌려주고. 과연 얼마가 모일까요?
이 역은 전기차와 승강장 사이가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되게. 어찌?
Please.
듀오 카포. 어, 야, 듀오! 있었는데, 방금? 여기 있다.
이번 역은 역, 역입니다.
됐어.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아, 아, 이거 못 넣지?
당고개나 사당, 광명으로 가실 고객은 이번 역에서
빠밤, 빠바바바바바.
This stop is
아, 지하철. 네, 다들 환승하러 나갔습니다. 됐어. 야, 저기 또 있다. 와, 엄청납니다, 정말. 예, 어 엄청나요, 지금. 네, 물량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자, 잡아주시고. 자, 이제 남은 시간 오 분 정도 남았네요. 오 분, 사 분 정도 남았는데. 자, 분발할, 분발하도록 할게요, 스피드. 자, 과연 얼마가 모이게 될까요? 차전자님도 사냥하셔야 될 텐데. 오케이. 말없이 묵묵히 도와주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와, 야, 이건 진짜. 와, 야, 이거는. 와, 이건 무, 무슨 역이죠, 이거는? 야. 야. 야, 이건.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와, 야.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야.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This stop is Hamjeong. Hamjeong. You may not exit on this stop. Thank you.
야, 대박.
Thank you. Thank you.
대박이다. 어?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수원,
오케이, 자, 줍자. 자, 쓸어봅시다. 자, 메비우스 빼고. 어, 의외로 별로 없나요? 어, 지나갔는데 별로 없네? 어, 별로 없네. 아, 자, 가자. 에프 일, 에프 일, 에프 일, 에프 일. 어, 안 또 왜? 됐어. 자, 이동하고. 어, 잠깐만. 고속 이동. 아, 필요 없구나. 자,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야, 여기도 또 노다, 노다지네. 이십 분에 얼마가 걸릴까? 타종 잡으시면 안 돼요. 네, 타종 없었지 않았어요, 방금? 타종 없었지 않았나요? 아, 타종 잡으면은 싸움 나나요, 혹시?
빰빰빰 빠밤. 그렇지, 됐다. 모래체인 또 왔어. 야, 나쁘지 않아. 그래. 타종 없었지 않았나? 아, 싸움나요? 네. 종족 싸움나요? 여기 안에서. 아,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평화, 평화롭게 해야죠. 가, 가, 가. 출발. 엄청납니다, 지금. 상당히 지금 거의 다 원래 풀 됐거든요. 자. 자, 이 몰이까지 하도록 할게요. 이 몰이. 그렇지. 자, 분발, 분발, 분발! 그렇죠. 네. 아, 센스쟁이. 아, 나이스. 그렇죠. 전사의 포효 한번 뿌려주시고. 그렇지, 나이스 샷. 헥토르 붙일 것, 이거다. 오케이. 자, 한번 이동할까요, 여기서? 어, 하이드에게 이동. 오케이. 하이드로 오세요, 하이드. 그렇지. 아, 이거 엄청나다. 어, 지금 얘 또 있는 것 같은데, 누가? 타종이 저를 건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똑같이 싸움 나는 거겠죠? 어, 지금 타종 있는 것 같은데? 뱀파이어 있는 것 같은데요? 말씀하는 순간에 또 있는 것 같아요. 헥토르 붙일 것 또 먹어주고. 왜 안 먹어? 왜 안 먹지? 어디 보자. 먹을게. 어, 여기 있다. 앵글 커터. 오케이. 어? 내가 죽인 게 아니라서 못 먹는가 보구나. 아, 이런. 여기도 쓸어 간 것 같은데요. 아, 쓸어 갔네. 자, 그렇다면 그쪽 냅두고. 앵글 커터. 아우, 까비. 그래, 그래. 내가 잡자, 그냥. 자, 내려갑니다. 아, 뭐야. 그렇지. 와, 여기 다 쓸어 가셨네. 잘못 왔다. 마사크. 아, 마지막으로 한번 이게 챙길라 그랬는데. 뭐 없네. 아, 야.
자, 고속 이동해주고. 아, 여기 밑반찬 있나요, 아직? 여기다. 그렇지. 마그네틱 Eruption 뿌려주고, 네, 한번 또 조져주고, Blade Eruption. 야, 감사합니다. 아, 따뜻한 어떤 손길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도와주세요. 뭐야, 왜 없는 거야 지금? 아, 소환이 안 됐나요? 소환 이제 됐네. 하나만 좀 채웠으면 좋겠는데. 자, 이제 그만! 자, 시간은 시간이니까 그만. 여기까지만 그만. 자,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정도 책정이 됐는지 한번 볼게요. 어디 보자. 뭐가 없네. 아, 자, 그만, 그만. 자, 이제 거기까지 그만. 스톱. 더 이상 하면 이제 비교하는데 형평성이 안 맞아요. 네. 됐어요. 자, 그만. 월의 체인 챙겨주고. 자, 이제 가보도록 하죠. 어, 자, 챙길 만큼 챙겼습니다. 자, 지금, 지금의 돈은 일단 넣어놓고 얼마가 벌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의 돈은 넣어놓고, 자, 이십 분 정도 했는데요. 시작하고 이십 분. 그러니까 얼마가 벌리는지 지금부터 집계 들어갑니다. 자, 지하 실험실 A. 과연 얼마가 걸릴까요? 얼마가 벌릴까요? 자, 첫 번째 판매 금액 육백, 천. 아, 네, 이거 운이긴 한데, 이거는. 네, 첫 번째, 야, 한번 나가자마자 바로 이렇게 사천 얼마를. 좋아요. 네. 갑니다. 자, 도, 승지 아이템에 이걸 발라주고, 카르멘한테, 자, 카운터에다가 판매를 하면요. 네, 매매 제대로 해주죠. 사백, 구백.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케이. 자, 꺼내주고. 또 없나? 아, 이게 항상 가방이 문제야, 이게. 이 가방 한번 정리해야겠다, 헬가든에서. 그렇지. 빼주고. 아, 이제 불크가 없어지네.
됐어. 자, 마지막 세 번째 판매까지 해주면은 판매 금액은 일억 천육십육만! 이십 분에 일억 천육십육만이네요. 근데 여러분들, 자, 여기서 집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센의 성, 루필의 섬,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하 실험실 A를 돌아봤었는데요. 제가 제일 가장, 어, 좋다라고 꼽는 앵벌이 최적의 장소는 라센의 성인 것 같습니다. 공간도 협소하니까 움직이지 않아도 되고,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것은 어떤 그 이동 시간도 단축할 수 있으면서 돈은 또 많이 벌릴 수 있는 게 많은 몹들이 와서 알아서 죽어주니까 라센의 성이 제일 최고인 것 같습니다. 다 처분했나요? 다 뺐죠? 함께 해주시는 차전차님이랑 리샨저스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 해서 일억 정도 벌린다는 거 이십 분에 일억. 자, 여러분들도 무자본 폐지 줍기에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티비, 명장 게임 방송. 참고로 여러분들 다 된 돈 일억이 현실돈 육십 원이에요. 육십 원 벌었습니다. 감자깡! 네, 자, 육십 원에 환원을 하시면서 이렇게 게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티비, 유튜브에 명장티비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